안녕하세요. 새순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 성서간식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원과 행위에 관해서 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과 행위에 대한 주제는 매우 중요하면서 그 범위가 매우 넓기 때문에 몇 주에 걸쳐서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정확하게 몇 주인지 모르겠고요. 준비를 하면서 아마 어느 정도의 분량이 정해지게 되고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구원에 관해서 말할 때 자주 사용하는 교리적 진술이 있습니다. 아, 역사나 전통, 성서를 통해서 우리가 종종 교리적 진술을 만들어내는데, 우리가 지난번에 본 것처럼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는다. 아, 이것도 이제 우리 기독교에서 만들어내는 교리적 진술이죠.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는다. 자, 이 진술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못 들으신 분들은 지난 성서 간식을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하나의 교리적 진술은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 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왜 이제 교리적 진술이라고 말하냐면 이런 정확한 문구가 성서에 나오지 않죠. 성서에 나오지 않지만 성서를 통해서 하나의 이제 교리적 진술을 만들어 냅니다. 자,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 라고 하는 교리적 진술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는 이미 배웠죠. 그러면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말할 때 그 행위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가? 왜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지 못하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하는가? 여기서 말하는 행위가 무엇인지를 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고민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 행위가 도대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이죠. 특별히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말할 때 이 교리적 진술의 근거가 된 것은 바울의 서신입니다. 바울의 서신들에 보면 바울이 구원에 관해서 혹은 의에 관해서 여러 진술들을 하는데, 그 여러 진술들, 구원과 의에 관한 진술들을 보면 바울은 계속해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행위로는 구원받지 못한다, 행위로는 의로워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바울이 그의 서신에서 말하고 있는 행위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이해해야만 우리가 말하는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울이 말하는 행위가 무엇인지를 살피고 난 후에는 우리는 또 다른 질문을 할 수가 있죠. 그것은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왜 행위는 아무 역할을 하지 못하는가?
구원과 행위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은 질문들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말할 때 그 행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바울이 무엇을 말하고자 했는지를 먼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하는 교리적 진술은 바울 서신 중에 특별히 이제 뭐 여러 말씀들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말씀 두 군데를 먼저 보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자, 여기 보면 분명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한다. 그래서 이걸 이제 정리해보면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것이고 행위로는 받은 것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이 행위가 언급이 되죠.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에 보면 또 다른 언급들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하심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갈라디아서에서도 분명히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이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자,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행위, 에베소서에서는 행위라고 말하고 있고요. 갈라디아서에서는 율법의 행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갈라디아서나 에베소서에서 행위 혹은 율법의 행위를 말하고 있는 이 말씀의 문맥들, 그 말씀이 있고 난 후에 문맥들을 쭉 살펴보면 바울이 이 행위와 관련해서 할례라고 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자, 이제 이 시간 끝난 후에 한번 에베소서 이 장, 이 장을 한번, 그리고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장을 읽어보시면 바울이 율법의 행위 혹은 행위를 언급한 후에 할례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따라서 바울이 구원을 설명하면서 언급한 행위 혹은 율법의 행위는 정확하게 말하면 문맥 안에서, context 안에서 할례를 의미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바울의 진술의 근거에서 말하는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말할 때 그 행위는 할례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을 바꿔서 말하면 구원은 할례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교리적 진술을 할 때 여기서 말하는 행위를 야고보서 이 장에서 말하고 있는 윤리로 이해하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이 바울의, 바울의 서신에서 근거해서 우리가 교리적 진술로 말하고 있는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받는다 라고 할 때 이 행위를 대체적으로 윤리와 연결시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행하게 되는 성화 혹은 선한 행실, 윤리 이런 거와 연결시켜서 우리는 윤리를 통해서 선한 행실을 통해서 성화를 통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칭의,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는다라고 이해를 한다는 거죠. 그러나 바울이 행위나 율법의 행위를 설명하는 본문들, 그 문맥들을 살펴보면 바울이 말하고자 했던 행위는 혹은 율법의 행위는 우리가 말하고 있는 윤리나 선한 행실이 아니라 할례, 할례였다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할례를 통해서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을 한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잘못 이해해서 바울이 말한 것들을 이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구원은 윤리를 통해서, 구원은 선한 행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로 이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고자 했던 것과 우리가 지금 바울의 서신을 통해서 만들어낸 교리적 진술에서의 차이가 나타난다고 하는 거죠. 이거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현재 기독교에서 가장 오해하고 있는 이 구원에 관한 진술 중에 가장 오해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구원과 윤리, 구원과 선행, 구원의 핵심인 칭의와 성화의 관계를 대부분 잘못 설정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오해로 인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행함이 없는 구원을 말하면서 기독교의 구원을 값싼 구원으로 전락시킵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얘기하는데 야고보서가 분명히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구원을 말하면서 행함이 없는 구원을 말하는 것이 진짜 구원이라고 생각을 해서 구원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경우들이 있다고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행함이 없는 구원을 말하고 절대로 구원을 이야기할 때 행위를 첨가시킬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기독교의 행함을 상급으로 전락시켜서 행함이 구원에 있어서 필수적인 문제가 아니라 선택에 관한 문제다라고 만들어 버리게 된다는 거죠. 자, 이 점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에 다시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정리하면 바울이 구원과 관련해서 배격하고 있는 율법의 행위 혹은 행위는 윤리적 행위 혹은 성화가 아니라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구분하는 데 사용했던 할례 혹은 정결법, 절기 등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바울의 서신에서 만들어낸 행위라고 하는 것, 우리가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말할 때 그 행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죠. 자, 율법의 행위라고 하는 단어, 이 말은 바울이 만들어내는 말이 아니라 바벨론 포로기에 생겨난 것입니다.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를, 포로로 끌려갔죠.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나라가 망한 후에 많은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당면한 가장 큰 위기가 뭐냐면 신앙의 정체성에 대한 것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신앙의 구심적 역할을 했던 성전의 파괴, 그리고 바벨론 땅으로의 유배가 이스라엘의 신앙의 모습을 성전 중심에서 율법 중심으로 바꾸어 놓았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 땅의 포로로 끌려가서 이방인들과 함께 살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실천하며 살았습니다. 공의와 정의와 사랑을 실천했죠. 이것이 보편적인 하나님의 계명이고 이 계명들을 준수하며 살아가면 자신들의 신앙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것만 가지고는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구분해낼 수 없다, 자신들의 신앙의 정체성을 만들어낼 수 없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됐고, 더 특별하고 더 특징적이고 더 확실한 어떤 무엇인가가 필요하게 된 거죠. 이때 유대인들이 바, 바벨론 사람들과 자신들을 구별할 수 있는 특별한 것을 지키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 강조하여 지키게 된 것이 음식법과 할례와 안식일과 같은 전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외적인 표지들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을 확고하게 만들어간 거죠. 이것들이 점차 유대인들 안에 율법을 신실하게 지키는 행위, 즉 율법의 행위로 인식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러한 율법의 행위가 좀 더 유대교 안에 강하게 뿌리를 내리게 된 계기가 또 있었는데, 그게 헬라 제국의 통치 때였습니다. 주전 이 세기 중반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 세라고 하는 왕이 무자비하게 유대교 신앙을 탄압하고 짓밟았거든요. 헬라 제국에 있던 왕이. 그는 유대교 신앙을 제거하기 위해서 몇 가지 중요한 결정들을 내려서 유대교, 유대인들을 이제 탄압을 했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것이 성전 제사를 폐지했고요. 안식일과 기타 절기들, 절기들을 지키지 못하게 했고, 특별히 할례를 금지시켰습니다. 자, 그 당시 기록을 보면요, 율법서를 소지한 사람, 할례를 행한 사람, 그리고 율법에 나오는 부정한 음식, 예를 들면 돼지고기 먹기를 거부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자, 이러한 박해 상황에서 유대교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유대교 신앙을 가졌다는 게 무엇이냐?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할례를 행하는 거죠. 돼지고기와 같이 부정한 것을 먹지 않고 거부하는 것이 바로 유대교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것으로 각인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러한 박해 시기에 여호와 신앙은 외적 표지로 대표되는 생활 방식, 그의 대표적인 할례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행하면 그것이 여호와 신앙을 가진 것을 의미했고 그 사람이 정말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식되게 된 거죠. 이 시기에 무자비하고 야만적인 박해는 유대교 신앙의 틀을 확고한 외적 표지와 연결시키게 만들었고, 율법의 행위가 뭐냐, 내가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뭐냐라고 할 때 그것은 자연스럽게 할례를 행하는 것이다. 그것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다. 그것은 율법서를 가지고 다니는 것이다. 그것은 음식, 이방인들이 말하는 음식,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부정하다고 말하는 음식을 거부하는 것이 그게 유대교 신앙을 지키는 것이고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역사적 배경에서 유대인들은 율법의 행위가 무엇인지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갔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음식법, 할례, 절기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바울이 그의 서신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말할 때 그 율법의 행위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윤리적 지침들, 선한 행실들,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자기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박해와 고난의 시기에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용했던 몇 가지 외적 표지들이었다고 하는 거죠. 자, 이것에 대한 이해가 없이 우리가 단순히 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말하면 굉장히 커다란 오해가 생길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자, 이러한 것을 이제 토대로 해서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바울이 말하고자 했던 율법의 행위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 율법의 행위가 어떻게 등장했는지, 바울의 서신에 나타난 율법의 행위가 유대교 안에서 어떻게 등장했는지를 살펴봤고요. 다음 주에도 율법의 행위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고 오늘 실시간 동영상으로 함께 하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